김대남 전 행정관의 그 이후의 반응들이 더 웃겨요.
네.
사실은 지금 제일 웃기는 게 지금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. 그다음에 직접 인터뷰를 안 해요.
예.
변호인을 통해서 뭐 입장을 내고 또 심지어 기사 나오 이번 동아일보도 기사 난 거 보니까 특종 단독 보도를 했던데 김대남 본인이 아니고 김대남 서면 인터뷰예요. 아, 도대체 왜 그러죠? 우리 같은 보통 정치인들도 어떤 이런 국민적인 관심과 어떤 물의를 빚는 사건이 있으면 본인이 떳떳하면, 본인이 할 말이 있으면, 본인이 당당하면 당연히 기자회견을 하거나 아니면 기자들 취재와 인터뷰에 응하고 본인이 나와서 이야기를 하는 거죠. 아, 본인이 뭐라고 변호인 통해서 입장을 냅니까?
어, 왜 숨느냐?
아, 저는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. 지금 벌써 이 사건이 터진 지가 며칠이 지났는데, 그리고 이 사건 터진 이후에 온 언론의 관심과 정치권의 관심이 김대남한테 가 있는데, 네, 본 적이 없어요, 거의.
어. 그러네요. 김대남 씨의 어떤 실물을 최근 영상을 본 적이 없어요.
도대체 이해가 되질 않아요.
네네.
누구랑 뒤에서 몰래 만나서 작전을 짜는 것인지, 아니면 사후 대응책을 마련하기 위해서 물밑에서 뭐 가면 쓰고 돌아다니는 것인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.
작전. 네네.
그 사람이 뭐 큰 대단한 사람이라고.
어.
그렇잖아요? 저는 이해가 되지 않는 이 사건 폭로 이후의 사후 행태도 아, 뭔가 구린 구석이 크다 지금.
듣고 보니 그렇군요.
아, 그렇잖아요. 아, 본인이 떳떳하고 본인이 잘못한 게 없고 본인이 당당하면 왜 나서지 않습니까? 본인도 정치권에 있었던 사람이라고 한다면 어떻게 감히 변호인 측을 통해서 입장을 내고 서면 인터뷰를 합니까? 그건 대통령이나 하는 거 아닙니까? 서면 인터뷰는?
네.
저는 그래서 이 김대남 전 행정관의 행태를 보면서 그 사후 대응을 보면서 아직도 뭔가 구린 것이 상당히 많다.
음.
그래서 이 사건이 폭로된 이후에 대응책을 놓고 지금 누군가와 지금 몰래 몰래 작전을 짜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의심까지 들 정도고요. 또 하나 말씀드릴 것은 이 사건을 위해서 한동훈 대표나 우리 당 지도부가 화가 날 수밖에 없는 게 그동안 용산의 대통령 비서실의 질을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어요. 도대체 대통령실 수준이 이 정도냐. 퀄리티 문제입니다.
퀄리티 문제다.
아니, 대, 그렇죠.
품질 문제다.
대통령실에 들어간 사람들은 다 나름대로 다 실험주의 거치고 추천 거치고 공적 채용 거쳐, 거쳐서 하실 텐데 저런 식의 말도 안 되는 행태들. 아, 정말 자기가 떨어졌다고 또 이철규 욕하는 사람이고 또 자기가 떨어진 다음에 또 나경원 후보 캠프 가가지고 또 한동훈 무슨 뒤에서 깔 거 없냐고 달라고 그러고 자기가 흘리고 기사 내게 하고 그리고 나서 또 공기관에 취직할 테니까 내가 골라서 갈 거. 심지어는 이 사람 대화한 내용 중에 이것도 나오지 않습니까? 내가 일 년 동안 해다가 나를 계속 버리면 나 양심선하고 민주당 갈 거야. 이런 이야기도 해요. 이게 아무리 정치판이 썩었다고 하지만 이게 말이 되는 이야기입니까? 저는 그래서 이 김대남이라는 이분의 그전의 행태, 지금의 행태를 보면 용산 대통령실의 수준, 그리고 저 사람도 그 총선을 앞두고 수많은 용산팔이 하는 용산 출신이라고 대통령하고 찍은 사진 가지고 와서 각 지역에 가서 얼마나 설친 사람들 많습니까? 저도 그런 사람하고 경선했습니다만 그분들의 수준과 그분들의 질과 그분들이 용산팔이하고 대통령팔이한 게 본질이 무엇인지를 정확히 드러낸 사건이라고 생각합니다. 저는 그래서 단순히 이게 뭐 적과 내통해서 뭐 한동훈 대표를 뒤에서 이렇게 음해하려고 공작했다는 것도 문제지만 전체적인 판을 보면 용산의 수준을 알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